네, 안녕하세요. 원더맨의 제이유입니다. 오늘은 차비가 없어서 복귀를 하지 못하고 있는 곤란한 군인의 상황을 한번 연출해봤는데요. 시민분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저희 함께 보러 가시죠.
어씨, 뭐야, 핸드폰. 아, 지갑도 안 가져왔네. 아, 혹시 진짜 죄송한데 제가 복귀를 해야 되는데 제가 핸드폰을 좀 잃어버린 것 같아가지고
네.
네.
혹시 돈 좀 빌려주실 수 있을까요?
혹시 얼마?
티켓값만 있으면 돼서 한 만 팔천 원 정도 드는 것 같거든요. 티켓값이라도. 어, 네, 어, 돈을 네.
돈 필요해? 아, 얼마예요?
어, 저 한 만 팔천 원인 것 같은데.
아, 만 팔천 원?
네. 어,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아, 괜찮아요.
아, 이렇게 도와, 어디 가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괜찮아요.
아, 그래요?
아.
이거 제가 꼭 돌려드릴게요. 혹시 전화번호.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진짜요?
네네네.
네, 아, 이거 표, 표값만 있으면 되는.
아, 맛있는 네네네.
아, 진짜요?
괜찮아요? 조금 더?
아니요, 아, 진짜 괜찮습니다.
아, 네네. 이거 커피 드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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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이거 괜찮습니다.
아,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아, 드세요.
아, 얼마 정도 필요하신데요? 저도 군필이거든요.
아, 진짜요?
군필인데 그러면은 혹시 저 여기서 뽑는 거예요?
아, 저, 저기요. 저기서 뽑는데. 아, 감사합니다. 제가 어떻게 드릴까요? 제가 핸드폰 돈 알려주시면.
아, 괜찮아요.
아, 진짜요? 아, 아 정말.
그냥 가. 복귀 잘해요.
아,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들 같으니까 제가.
아, 진짜요?
이만 원.
아, 감사합니다. 저 계좌번호 알려주세요.
아니요, 괜찮아요. 어, 아들 같으니까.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도와주셔도 괜찮은 건가요?
그쵸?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정말 감사합니다.
몇 살이에요?
저 스물세 살이에요.
아, 동갑이네. 차달 뭐 할 것도 없는데 얘기나 하고 갈래요?
아, 그래요? 근데 여기 친구가 여기 살아가지고 잠시 친구 집에서 잤다가.
이제 운영하세요. 이제, 이제 됐어요?
네. 네.
진짜 친구도 아니고 모르는 사람인데 어떤 마음으로 군인을 도움을 주신 걸까요?
저도 군대 갔다 왔는데 그냥 뭐 복귀해야 된다고 하니까 일단 빨리 가야 되니까 그냥 좀 했죠. 네.
아, 네.
그냥 이렇게 택 지나간 아들 생각나더라고요.
국방의 의무를 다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좀 큰 부담감 없이 그냥 도와주고 마음먹었어요.
그냥 마음에.
아.
그냥 다 없어. 그냥 걱정했어. 그냥 벌써 다 어떻게.
아, 네.
어, 많이 힘드실 텐데 좀 더운 날씨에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힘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은 도움을 드리고 싶은 마음이라서
열심히 귤 지켜가지고 하시는 모습이 진짜 멋있고 존경스럽습니다. 화이팅!
어.
잘하고 있네. 선생님이 애인 해줄까?